또채이가 보낸 귀걸이네요. 음. 어, 이것도 드문 귀족 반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겨울이라고 털빈 보냈네요. 음, 너무 이뻐. 음. <laughs> 어머, 어머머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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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무 좋아타다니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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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 어떻게 나 몰라 아어 어떻게 아, 아! <laughs> 어, 지금 오오 <laughs> 너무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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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laughs> o oh 마 my god! Oh. <laughs> <laughs> 이집 맛집이네. 귀걸이. 오, 오 세계 찰떡이죠. <laughs> 오, 씨발 어떡해 오. Oh, cutie, beautiful. Oh my god, sweet baby. 어, 다 뜯어줄 거잖아요. s 베이 e 치 baby, o <laughs> <오. 웃음> 요거 아니에요? 아, 이건 여기. 왜왜뭐 무슨 뜻이야? 말 와, 씨발. <laughs> 와, 이거는 진짜다. 진짜가, 딱 하나. 퍼펙트. 와, 진짜. 오, 체야 <laughs> <우와. 웃음> 어, 끝판왕이다. 어머, 우와. 한겨울에 내리는 눈꽃 같아요. 아 이거 제 거네요. 어, <laughs> 아니, 언니 마음에 드시면 고르신데요, 여기서. <laughs> 어, 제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와! 너무 예쁘다. 언니 순백에 드레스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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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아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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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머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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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머머머머 어머, 이건 골동이, 블랙이네요. 똑같은 거네요. 어떡해, 이거. <laughs> 나 오늘 어해 너무 이 와. 와. 이리 <laughs> 웃다이 <laughs> 어머! 어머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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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친 거 아니야. 아, <laughs> 진짜. 아. 어, 맛이 나. 내스타 <laughs> 기이다. 와, <이거> 너무 이쁘다. <laughs> 진짜 너무 이뻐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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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쁘다, 그 와. 어어떡 해요, 여러분? <laughs> 나 미쳐버려. <지금. 웃음> 우시 시는거아니야안그 <우시된> <laughs> 구멍 열개 뚫어야 되겠다. <laughs> <laughs> 어머 이쁘다 어머 이거다 어머 너무 이쁘다 오늘 이렇게 하고 욕배틀 나갔어야 되는데 <laughs> 야개같은 년아 야 씨발 귀걸이 봐봐요 디테일 봐봐요 여러분 진짜 보여요? 어머 빨간 옷 입은 분이 원래 여자분이세요? 네 맞아요 씨발 <laughs> <에시바>, 야 <laughs> 나는 그럼 뭔데 저는 원래 여자분입니다 저는 원래 여자예요 이 새끼 남자구요. 이런 건 클럽 갈때 하면 이쁘겠다. 나한테 키스해줬어요. 이런 느낌잖아요. 이 내가 클럽 가서 춤추는 거예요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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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